제가 최근에 연구소나 다양한 기업에 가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. 운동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. 많은 분들이 정말 감사하게도 좋은 평가를 주셨어요. 저도 열심히 준비한 만큼 좋은 평가를 받아서 너무 기쁩니다. 네, 그래서 저 같은 이 초짜가 어떻게 이렇게 강의를 하게 되며, 그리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떨지 않게 말할 수 있었던 그런 방법들을 이렇게 한번 제 나름대로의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틀게 되었습니다. 그 중에 첫 번째입니다. 내가 제일 잘하는 것 하기가 진짜 중요합니다. 우리가 지금까지 살면서 나만의 것이 만들어질 거예요. 그런 것들은 타인이 봤을 땐 굉장히 전문가스럽게 보여요. 그리고 전문가고요. 그 이유는 내가 제일 잘한다라는 것은 내가 그만큼 이해도가 높다라는 겁니다. 이해도가 높다라는 것은 설명하기가 쉽다라는 걸 의미해요. 제가 정말 좋아하는 교수님이 계신데 정말 어려운 부분을 정말 쉽게 설명해 주셨던 분이에요. 제가 그래서 여쭤봤어요. 어떻게 교수님 그렇게 잘하십니까? 쉬운 거를 쉽게 말하는 건 누구나 잘한다. 하지만 어려운 걸 쉽게 말하는 것이 실력이다라고 했습니다. 나만의 것, 내가 제일 잘하는 것, 내가 제일 이해가 잘 된 것을 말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. 두 번째는 많이 보시고요. 그걸 다 자기 것으로 만들어주세요. 우리는 굉장히 다양한 강의가 많고 정말 잘하는 선생님들이 정말 많아요. 그리고 강의하는 것도 스킬이거든요. 그런 것들을 많이 보고, 아, 난 저때 저 상황에서 이 말을 해보고 싶어, 저 말을 해보고 싶은 것을 메모하시고, 메모하고 적고 끝내지 마시고 꼭 말하고, 내 말버릇들이 있어요. 그것을 내가 말하듯이 꼭 강의하듯이 한번 집에서 꼭 리허설을 해보십시오. 세 번째는 스스로를 알기입니다. 저도 제 자신을 좀 알기 위해서 저도 부족한 부분이 많아서 성우학원도 다녀봤고요. 그다음에 다양한 활동들을 많이 해봤어요. 왜냐하면 나를 잘 알려면 스스로를 생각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. 음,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난 어디까지 알고 어디까지 모르는가. 그래서 많이 아는 부분들을 좀 더 많이 설명하고 모르는 부분은 채워나가면 되니까요. 하지만 강의할 때는 그런 부분들은 살짝 내려놓고 잘하는 부분을 조금 더 부각시키면서 말할 수 있는 연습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잘하는 것, 아까도 말했지만 내가 많이 아는 것, 내가 스스로를 안다라는 것은 그걸 잘 안다라는 거니까요. 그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하나씩 채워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네 번째는 한 번 더 돌아보기입니다. 내 영상을 꼭 촬영해서요, 보고 한번 돌아보세요. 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들이 있어요. 저도 이렇게 영상을 찍지만 저도 되게 떨리고 부족한 게 많거든요. 그럼 다시 한번 돌려보면서 다시 찍고 그래요. 아, 이게 참 어려운 부분인데 연습하면 할수록 좋아지는 부분이니까요. 꼭 한번 자신의 것을 찍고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첫 번째, 입장 바꿔 생각하기입니다. 우리도 그렇잖아요. 학창 시절에 강의 누가 왔대 그러면 자죠. 수업 안 하고 자는 시간 뭐 이럴 수도 있어요.
하지만 그 부분들이 왜 그럴까 보면은 일단 재미가 없죠. 내가 뭔가 재미가 있다라는 부분들을 흥미롭게 보려면 좀 재밌게 만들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나만의 그런 노하우를 담아보는 것도 좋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좀 웃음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이런 것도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 같습니다. 여섯 번째는 지휘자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음, 우리는 오케스트라를 연주한다고 보면은 기승전결이 음악에는 있죠. 그 기승전결을 볼 때, 아, 내가 재미없는 부분에선 다들 지쳐있고 재미가 없을 거예요. 근데 그 눈동자 보면 나오거든요. 그런 부분은 내가 준비했어도 좋은 것 같아도 넘어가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재밌어하고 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시간을 할애하면서 하나씩 잡아준다든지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준다든지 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끌어올려 주는 것도 하나의 중요한 부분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내가 강의를 마치기 전까지 전부 다의 이 분위기를 끌고 갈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일곱 번째가 제일 중요합니다. 내가 이 우주에서 이걸 제일 잘한다라는 마인드가 있어야 돼요. 저도 들어가기 전에 한 세 번은 마음속에 외치고 가는데 이게 마인드셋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이유는 내가 준비했고 내가 내 자신을 정말 곧 생각을 많이 해가면서 준비한 자료거든요. 이런 부분들을 전달을 했을 때 어, 후회 없이 내가 마무리까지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막 열정적으로 하게 되거든요. 음, 그런 부분들이 알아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최선을 다한다라기보다는 내가 최선도 다해야 되지만 그것보다도 내 자신에게 더 cheer up을 스스로에게 한 다음에 들어갔을 때 좀 더 최고의 효과가 났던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제 노하우들을 일곱 가지를 설명해 봤는데요. 저도 아직 부족해서 준비를 계속하고 그다음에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은 추후에 더 업그레이드가 되면 공유하도록 할게요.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